NH농협은행은 금융 사각지대인 울릉도에서 시중은행 중 유일하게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울릉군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 농심을 담은 작은 학교를 열었습니다. NH농협은행이 금융권 최초로 경북 울릉군을 찾아 학생들을 위한 농심을 담은 작은 학교를 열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울릉북중학교와 울릉서중학교의 전교생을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학생들은 금융 이론을 배운 뒤 버스형 이동점포에서 은행원 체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NH농협은행은 금융감독원이 추진하고 있는 141교 금융교육에서 2년 연속 우수 금융기관상을 수상하는 등 청소년 금융교육에 앞장서고 있으며 앞으로도 금융 소외 지역의 청소년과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금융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